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펫시뮬레이터 X고요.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요거 완료되었습니다. 일단 빨리빨리 먹고 이제 void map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으니까 해커 포탈 가줍시다. 가진다! 가자! The Void 성공! 오호! 오, 야, 야, 중, 중력이 진짜 와. 와, 넓어. 좀 소리 좀 끄자. 오케이. 이십오만 개 괜찮아. 아, rainbow 코인. 이거 무지개 코인 얻었습니다. 저쪽엔 flying cat, 나는 고양이가 있네요. 어, 드디어 와본다. 드디어. 가자! 금방 되는데? 그래서 구만 오천 개 벌어야 되나봐요. 빨리 벌어봅시다. 난 빨리빨리 해가지고 끝, 끝맵까지 바로 가봅시다. 구만 오천 개. 요거 맵 단점이 뭐냐면은 너무 밝아. 어우, 내 눈. 눈뽕 당하는 것 같아, 강제로. 됐다. 구만 오천 개 됐어. 가는 거야. 오케이. 이제 여기서 상자가 와? Why? 아니, 잠깐만. 심한데? 아, 열어봐, 일단. 아, 이거 상자 하나가 무슨 천티야. 야, 이거 망했는데? 오십이만 오천. 오십이만 오천 원? 오십이만 오천 원? 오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저거 하나. 여는데. 일단 맵을 뚫어보려고 하는데 너무 심한데? 다음 맵.
아, 이거 왜 안 먹어져? 버그야? 일단은 천, 만, 십만. 어? 의외로 빨리 열겠는데? 요거 한 두 개에서 세 개 열면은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어, 와우, 나이스! 설마 되나? 어, 코인. 친구, 지금 친구도 있어가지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거지, 이거지. 일단 요거는 껐다 켜주면은 사라지죠. 오케이, 오케이. 어허! 무지개 코인 먹어주고, 이것도 먹어주고, 야미, 야미. 그냥 큰 상자 한 개 더 깔게요. 어? 이게 왜 줘? 이걸 왜 줘? 이걸 왜 줘? 이걸 왜 줘? 이걸 왜 줘? 악솔로트 X, 어? 아, 아홀로틀 이걸 왜 주지? 다크매터 붙인 거? 어, 여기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요거 뽑아야 되는데 저쪽 맵 끝까지 가야 돼. 다 뽑았나? 어이, 빨리빨리. 와, 드디어 여, 내가 여기로 오다니. 오면서 진짜 고생도 참 많이 했어. 근데 이건 왜 안 먹을 거죠? 버그인가? 아, 드디어 됐습니다. 가자. 오케이. 다음 맵 열어주고. 아, 여기가 맵 끝인가봐. 사주고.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뭐 없어? 여기에서 저거 하나였는데 백오십 케이 걸고, 백오십 케이면 한, 어, 십, 만 오천 개? 아닌데? 아무튼 요거 거의 한 사만, 십오만 원 필요한 것 같은데 보니까. 근데 언제 벌리죠? 요거 그 테크 월드에 있는 요거하고 같은 것 같은데? Giant alien chest. 어, 됐다. 이렇게 뽑읍시다. 제발 좋은 거. 어, 맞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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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네이처 한 개 팔십구 비요?
그러면은 요거 다크매터까지 넣, 넣으면은 이거 훨씬 뛰어넘겠는데? 거의 요거 다크매터 해도 거의 요거 한 핵솔로틀 될 것 같거든요? 사기? 사기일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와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주 좋아. 그러면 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오케이, 한 번 더 뽑읍시다. 이번 특별하게 auto hatch on으로 하고 뽑으면은 오케이, 세 마리 아홀로틀 처음 보는 거. 이 퍼센트짜리 나왔어요. 백칠십팔 배. 얘는 이제 한물 갔다. 산타 얘. 이거 부시면 한 개당 얼마 나올까? 요거 업적 생긴 것 같은데 누가 봐도. 그래서 요거 말고 요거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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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고. 어, 됐다 됐다. 한 개 더 뽑을 수 있다. 나오자. 아, 네이처. 또 네이처야? 음, 요거 두 개만 있어도 아, 요정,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다. 이게 지금 얘네 일단 다 빼줄게요. 헷갈리니까. 아, 요게 사십구 퍼센트짜리가 거의 한 이백육십구 비 되고, 이제 요거가, 요거가 요쪽에 있는 것 같은데, 사십구 퍼센트 골드가 백육십, 아니, 백육십이 비 되고, 카모가 요거 사십구 퍼센트짜리 요거는 백오십사 비입니다. 한마디로 사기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또 나와줬고. 이거 골드 만들면 이거, 이거 넘어갈 것 같은데.
아무튼 펫시뮬레이터 X 여기가 아홀로틀 지역으로 와봤습니다. 아홀로틀 바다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